물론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빨간 색깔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래서 빨간 거를 입으면 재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빨간 거를 입으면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빨간 거를 저는 선호합니다.
그럼 누구나 다 빨간 색깔을 입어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다고 보는데 저 같으면 빨간 색깔을 참 좋아합니다. 네, 저는 기도를 가도 속옷을 빨간 거를 입고 갑니다.
음,
네.
아, 겉옷도 빨간 색깔로요?
아니요, 저는 속옷을 빨간 거를 입고 갑니다.
아, 그럼 누구나 그럼 거의 빨간색을 입어야겠네요?
네. 그렇지는 않은데, 네, 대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빨간 색깔을 많이 입지요.
네. 아, 빨간 색깔이 무슨 뜻이 있을까요?
그래서 붉은 계통이 좀 화사하다고 봐서 그렇지 않을까요?
음, 그렇구나.
네.
어, 그 신발하고도 상관이 있을까요?
신발은 글쎄 잘 모르겠는데 저는 신발은 모르겠고 저는 옷을 빨간 거, 속옷을 빨간 거를 입고 겉옷은 좀 될 수 있으면 하얀 쪽을 많이 입거든요, 저는. 네.
아.